누르겠습니다. 요건 3반에서 조금 녹화를 하자. 다른 거는 다른 반에서 했는데.
예.
자, 원자 번호가 20번 이하인 바닥 상태 원자 XZ에 대한 자료이다 해서 여기 보면 여기 무슨 오비탈하고 무슨 오비탈, S 오비탈과 P 오비탈에 있는 전자수가 2하고 3으로 같다. 2대 3이다 라고 이야기해놨잖아. 2대 3. 자, 원자 번호 X가 제일 크다라는 조건을 줘놨습니다. 2대 3이면 여러분 X하고 Y, Z를 전자 배치를 하면 처음부터 한번 생각하면 돼.
예.
일단은 1s부터 먼저 들어가겠지.
예.
1s가 두 개가 먼저 들어갑니다. 근데 1s 다음에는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된다?
2S.
2s가 나와야 되니까 2s의 두 개가 반드시 채워져야 하니까 주어진 조건에서 2대 2분의 3이라는 조건은 S 오비탈의 두 개, P 오비탈의 세 개가 벌써 안 맞아집니다. 네 개부터 먼저 들어가게 되겠지, S 오비탈에. 예, 그러면 여기서 이 숫자를 여러분들이 4분의 6 요렇게 놓게 되면 4개하고 6개 놓는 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4개 들어가 있잖아 이미. 그러니까 2p에 뭐가 들어가면 되겠어?
6.
6개 요렇게 놓으면 되겠지. 자, 요렇게 놓으면 우리가 요게 어떤 원소냐 하면 4개하고 6개니까 네온이 되겠지. 네온 10번, 네온의 전자배치 요렇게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그러면 원자가 3개나 있다 맞지? 근데 4분의 6이 하나 나왔잖아. 그럼 또 뭐가 나오면 되겠노?
6분의 9.
6분의 9 요렇게 나오면 되겠지. 그럼 6분의 9에 해당되는 걸 넣으면 1s2, 2s2, 2p6 요까지 들어가겠고 3s2 이렇게 되면 s 오비탈이 6개가 되지.
3S. 네.
그러면 p 오비탈이 6개밖에 없으니까 2p3 요렇게 넣으면 되겠지.
3개 더 필요해요.
3p3 요렇게 넣으면 되겠지.
네.
그럼 여기에 해당되는 원소는 원자 번호가 몇 번이냐면 15번이지. 15번인 인 요렇게 쓰고 15인 요렇게 되겠습니다.
네.
그럼 세 번째는 6분의 9 다음에 나올 수 있는 게 뭐야 그러면? 8분의 12가 되겠지.
네.
8분의 12면 쭉 전자 배치해 보면 2s2, 2p6, S 오비탈에 뭐가 돼야 되는가 그러면 4개가 나와야 돼요. 그럼 4s2 이렇게 나오지.
3S.
예.
그럼 4s2가 나오니까 S 오비탈이 8개가 되고 P 오비탈이 12개 되니까 8분의 12 해당이 되는 거지.
네.
맨 끝에 있는 거는 전자수가 20개네.
20개.
20개인 칼슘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 가지 중에서 원자 번호가 가장 큰 거를 X라고 했기 때문에 얘가 X고 얘가 Y, 얘가 Z. 이제 문제를 풀면 되겠지.
예.
X의 원자가 전자수는 2다.
맞아요.
자, 원자가 전자수는 우리가 정의로 뭐라 그랬어? 맨 바깥쪽 껍질에 있는 전자수.
최외곽 전자수.
그래서 껍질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 뭘 보면 된다? 주양자수를 보면 된다. 여기 주양자수를 보면 되는 X니까 X의 맨 바깥쪽은 요 4번이라고 적혀진 거. 네 번째 껍질이 제일 마지막이야. 그래서 여기다 두 개니까 여기 2, 요 맞는 말입니다.
Y의 홀 전자수는 어떻게 되냐 하면 Y의 홀 전자수는 안쪽에 거는 다 짝지어졌을 테니까 맨 끝에 요걸 보면 어떻게 돼?
3개.
3p3니까 홀 전자수가 3이다. 이렇게 우리 틀렸습니다. 자, Z에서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는 5이다.
맞아요.
자, Z는 이렇게 되지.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는 1s, 2s, 그리고 2p가 몇 개다?
3개.
3개가 돼. 얘가 3개가 되잖아. 그럼 총 합쳐서 5개이다. 라니까 맞는 말이지.
네.
그래서 기역과 디귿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수능 모의평가 17번 문제입니다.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원자의 종류가 3개 있는데 첫 번째하고 두 번째는 원소의 종류가 똑같지?
네.
X잖아, 맞지?
네.
X가 되고 양성자수하고 뭐가 나와 있는가 그러면 중성자수, 전자수분의 중성자수가 나와 있는데 양성자수는 당근 뭐하고 똑같은 거야?
네.
전자수하고 똑같은 거지. 양성자수는 전자수하고 똑같으니까 여기서 전자수분의 중성자수가 4하고 여기가 5라는 조건이 있습니다. 그럼 이걸 통해서 여기가 n이, 요게 n이면 당근 여기도 뭐가 돼야 되겠노? N이 돼야 되겠지?
네.
N이 되게 되면 이걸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전자수분의 중성자수를 한번 보자. 전자수분의 중성자수니까 n분의 n, n분의 n 대 얼마? n 플러스 1분의 n 플러스 3이 몇 대 몇이 돼야 된다?
4대
4대 5가 돼야 된다는 말입니다.
예.
여기서 무슨 값을 구하게 되면 n 값을 구하게 되면 n 값이 여러분들 암산이지 7이 나옵니다. 암산을 하게 되면 n 값이 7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 7이 나오게 되면 다른 거 다 적을 수 있겠지. n 값이 7이면 XA하고 누가 있다고 지금 XB하고 그 다음에 YC 이렇게 있게 되겠지.
네.
그러면 n 값이 7이면은 양성자 수가 한번 써보면 양성자 수가 어떻게 되나? 맨 위에 요거는 양성자 수가 7이고 얘도 어떻게 되노? 7. Y는 Y 여기가 7이 되니까 양성자 수가 8 이렇게 되겠지.
8.
그 다음에 중성자 수는, 자, 중성자 수는, 예, 중성자 수는 8, 8, 7, 10 이렇게 되네, 맞지?
네.
양성자수, 중성자수가 각각 이렇게 해당이 되는데 지금 세 번째하고 네 번째 조건에서 뭐가 있다고 그랬는가 그러면 이게 x2y지, x2y.
네.
세 개 다가 x2y다, x2y. x가 두 개하고 y 한 개로 이루어진 x2y가 되는데 여기는 같은 것끼리 그러면 AB 그리고 질량수가 BB인 게 묶어 있습니다. 근데 밑에 조건에 보면 3분의 1에 B 원자수하고 질량수가 A인 원자수가 3분의 1에 그러면 3분의 2가 되려고 하면은 요게 몇 개, 몇 개, 몇 개가 있어야지 B의 숫자하고 A의 숫자하고가 3분의 2가 되겠냐는 말이지.
맞죠? 몇 대 몇 대 몇이 있어야 되겠냐는 말입니다. 그럼 3분의 2. 자, 여기서 봐봐. 그냥 한 개, 한 개, 한 개씩 있다라고 하면 A가 몇 개야? 한 개, 한 개씩 있다라고 하면 A가 3개고 B가 몇 개가 됩니까?
세 개.
B가 3개 이렇게 되겠지, 맞지? B가 3개 이렇게 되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3분의 2니까 누가 더 많아야 돼, 일단?
B.
B가 더 많아야 되겠지? B가 더 많아야 되는데 공통적으로 3개, B가 3개가 일단 3개가 중심이 3개가 있을 때는 요게 어떻게 되면 A가 3개를 넘어버리지. 그럼 3분의 2라는 숫자는 일단 조금 계산하기가 조금 힘들어요. 물론 여러분들 여기다가 앞에다가 미정계수 ABC를 놓고 할 수 있지만 그러면 거기까지는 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이게 얼마가 된다? 얘가 6개가 되고 얘가 4개가 될 수 있도록 한번 만들어 보면 위에 있는 A가 4개가 되려고 하면 어떻게 되나? 여기다가 2를 쓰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거야?
4.
여기서 벌써 4개가 되어버리지.
네.
네.
그럼 요게 이미 2개가 있잖아. 요 한 개밖에 없는 데다가 얘가 몇 개 있으면 2개가 있게 되면 얘가 2개가 있게 되면 A가 몇 개가 있게 되는 거야? 여기 있는 2개하고 요게 전체적으로 2개니까 A가 4개가 있게 되겠지.
네.
그럼 얘가 1개가 있고 그 다음에 얘가 2개가 있으면 된다는 말이야. 그렇게 되었을 때 B가 6개가 되려고 하면 어떻게 돼야 돼? 여기에서 B가 몇 개가 나오게 되는 거야 지금?
두 개.
2개가 나오게 되고 여기 2개가 있는 데다가 요게 몇 개가 있으면 돼?
두 개.
이게 전체 2개가 있으면 즉 1대 2대 2가 있으면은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6분의 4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쉽게 여러분들이 숫자를 약간 조정함으로써 바꿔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게 되면 여기서 뭐야? 원자수 상대값을 뭐라고 놓을 수 있노? 상대값을 우리가 얘가 몇 개? A가 몇 개가 되겠노? 1대 2대 2면은
아,
XA가 XA가 4개가 되겠지?
네 개.
4개가 되고 XB가 몇 개가 되는가? 그러면 6개가 되고 그 다음 Y가 5개 이렇게 되겠지?
다섯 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뭘 계산하면 되는가 그러면 전체 양성자 수분에 뭘 계산하면 돼요? 전체 중성자 수를 계산하면 돼요. 아래쪽에 전체 양성자 수분에 전체 중성자 수 이거를 계산을 하면 돼요. 계산하면 양성자 수는 어떻게 원자수에다가 양성자 수 이렇게 곱하면 되겠지?
네.
네.
그러면은 4, 7, 2, 28, 6, 7, 2, 6, 7, 2, 42, 그 다음에 5, 8, 2, 40 이렇게 되겠지? 그럼 중성자 수는 요렇게 요렇게 곱하면 되겠지? 원자수에도 중성자가 8개인 게 4개가 있으니까 4, 8, 2, 32, 6, 7, 2, 42, 그 다음에 10 곱하기 5니까 50. 이렇게 계산하면 얼마 몇 분의 몇이 나와?
110분의.
124, 55분.
110분의 124니까 얼마? 55분의 55분의 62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
62.
자, 55분의 62라는 답이 나오게 되는데 선생님이 이 문제를 보고 난 다음에 출제자 보면 욕할 수 있겠죠, 맞죠?
네.
중간에서 이 계산하는 과정이 숫자가 너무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 이런 숫자는 보편적이지 않게 나오는 거지. 예, 저런 숫자들은.
네.
그래서 문제 내는 사람을 하여튼 요즘 어떤 문제든지 보면 욕하게 돼가 있기는 해요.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온다는 거지.
네, 모든 사람은 사랑해야죠.
일단은 2번은 다 했습니다. 그 다음 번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보도록 합니다. 자, 3번도 똑같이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데 몇 주기 바닥 상태다? 2주기 바닥 상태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2주기 바닥 상태라고 나와서 몇 번부터 시작하는 거야? 2주기면 수해 리튬부터 시작하는 거네, 맞지?
리튬.
그러면은 자, 맨 처음에 W를 한번 보면 원자가 전자수분의 홀 전자수가 1인데 2주기부터 한번 시작해보자. 1s2, 그 다음에 뭐야 되나? 2s1이제.
1번이
2s1 요래 되면 W 만족해요?
네.
W 만족할 수밖에 없지. 왜냐면 원자가 전자수가 한 개고 홀 전자수가 어떻게 되노?
네.
한 개니까 1대1이니까 1이 나오는 거지. 그럼 W에 해당되는 게 뭐라고?
네.
일단은 본다. 리튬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리튬이고 이게 W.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두 번째는 원자가 전자수가 두 개이고 홀 전자수가 한 개라. 자, 1s2 원자가 전자가 두 개가 되려고 하면 2s2가 될 수밖에 없지.
예.
예.
그래야지 원자가 전자가 두 개지.
네.
근데 요렇게 맞춰놓고 보니까 홀 전자수가 한 개가 될 수가 없잖아.
안 맞아요. 예.
그럼 이때는 또 어떻게 해요? 이게 2분의 1이 아니고 4분의 2가 되도록 만들면 되겠지.
2. 예.
자, 4분의 2가 되도록 만들면은 원자가 전자가 4개 되도록 하면 여기다가 2p 뭐가 되도록 2개를 넣게 되면 원자가 전자가 몇 개가 되겠는 거야? 원자가 전자가 4개로 되면서 홀 전자가 몇 개로 된다?
4개. 2개.
2개로 되는 거지. 그럼 4분의 2에 만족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럼 얘가 X 이렇게 되겠지. 그 다음에 똑같이 하면은 그럼 A에 해당되는 거는 전자가 2개 있는 오비탈 수 W에서 전자가 2개 있는 오비탈 수니까 A가 1이 된다. 1이 된다 맞지? 자, 그랬을 때 Y는 Y가 될 수 있는 건 3분의 1. 원자가 전자수가 3개면은 어떻게 돼? 1s2, 2s2, 2p1이 되면은 해나?
만족해요.
2p1이 되면 만족하네, 맞지?
네.
원자가 전자도 3개이면서 홀 전자가 1개니까 3분의 1을 만족하네.
네.
얘가 뭐가 되는가 그러면 Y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Z 가봅시다. Z는 1s2, 자, 그러면 여기 A 값은 당연히 A가 1이니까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 두 개 들어있는 오비탈 수가 뭐라고 볼 수 있노? 2라고 볼 수 있겠네.
네.
자, Z가 3분의 1이 나오려면 1s2, 원자가 전자가 3개가 나오려고 그러면 2s2, 2p1은 이미 나왔잖아, 이거.
네, 다른
3분의 1이 나왔으니까 다른 3분의 1이 나와야 되잖아, 맞지?
6분의 2.
다른 3분의 1이 나오면 얼마? 6분의 2가 나와야 되겠네. 6분의 2가 나오면 원자가 전자 수가 P4 이렇게 되면 되겠네. 그럼 원자가 전자 6이고 그 다음에 홀 전자 수가 뭐가 되겠노? P에 3개니까, P에 4개니까 원자가 홀 전자 수가 2개가 되겠지.
네.
요렇게 우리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파악을 하면 A는 1이다. 이거 맞는 말이고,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는 Y하고 X. Y는 전자가 들어있는 오비탈 수가 몇 개가 되는가 보면 Y는 1개, 2개, 3개지, 맞지? Y는 3개가 되겠고 X는 하나, 둘, P 오비탈에 2개 들어있으니까 4개네, 맞지?
4개.
요건 틀렸습니다. 자, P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는 Z가 X의 2배이다. Z의 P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는 몇 개다? 4개가 되겠고 X의 P 오비탈에 들어있는 전자수는 2개가 될 테니까 2배가 맞네.
네. 예.
그래서 기역과 디귿 이렇게 갈 수 있겠습니다.
예.
보자 다시. 자, 마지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1번 문제 마지막으로 봅시다. 자, 여기서 2, 3주기 바닥 상태 원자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자, M 플러스 L이 2다. 그럼 요게 요렇게 요걸 만족하는 오비탈은 어떤 오비탈이 있겠노?
2S 오비탈.
2, 2S 1, 1은 안 되잖아.
예.
1은 안 되고 2S 오비탈밖에 없네. 2S 오비탈. 그 다음에 두 번째 M 플러스 L이 3인 거.
2P랑 3.
2P 오비탈하고 3S 오비탈. 그래야지 3이지. 맨 끝에 거는 3P하고 4S 오비탈이네, 맞지?
3P
그럼 요걸 만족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차례차례로 채워져 나가면 되겠지?
예.
예를 들어서 X라고 하는 것은 일단은 어디까지 채워져 있어? 요 두 번째 2P 3S까지 전자가 간단 말이지.
예.
그럼 2S까지는 일단 다 채워져 있겠지.
네.
그럼 X는 어디까지는 일단 채워져 있는가? 그러면 1S2, 2S에 두 개까지는 다 채워져 있단 말이지.
네.
2S에 두 개까지 다 채워져 있단 말은 여기 전자수는 그러면 당근 전자 2S에 채워진 전자수는 얘가 두 개가 되겠지.
2개. 예.
두 개가 되는데 이 B 값이 얼마인지 모르기 때문에 어디까지 채워질지는 모르잖아 지금.
네.
얘들 둘 사이에. 근데 Y에 보면은 Y에 보면은 뭐가 나와 있단 말이야.
A 값이.
어디까지? A 값이 우리가 2라고 해놨잖아.
네.
A 값이 2라고 해놨으니까 어디까지 전자를 채우면 돼? 봅시다. 1s2, 2s2, 2p6까지 다 차겠지.
네.
맨 끝에 있는 게 뭐야? 뭐부터 먼저 나오노? 3p하고 4s 중에서 3p부터 먼저 나오지.
3P부터 먼저 나오는데 전자수가 몇 개라고 했어? 3P에? 두 개라고 했지. A에서. 이게 두 개라고 했기 때문에 3P에 두 개 이렇게 채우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연 두 번째 B 값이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B 값이 어떻게 되는가 그러면 누구하고 3P하고 3S에 채워진 건 뭐야? 3P하고 아, 2P하고 3S니까 2P하고 3S니까 어떻게 되노?
아니, 2P하고 3S. 8개.
3S가 어디 있어 이게? 누가 이거 3P라고 적어놨어? 내가 적어놨다?
3S 없어져.
어?
쌤 안 적으셨네.
아,
3S를 빼먹은.
네.
아, 3S를 빼먹었네.
네.
여기서 3S를 빼먹었네.
괜찮아요.
어, 괜찮지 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노?
지워야죠.
녹화 중간에 못 지워.
그래요?
이거 그러면 뭘 처음부터 다시요.
X 쳐야죠 뭐.
편집하려고 하면 힘들어요. 3S 뭐야 이거 그러면? 어?
두 개.
3S 두 개 하고
3P에
3P.
3P에 두 개 빼먹고 했네, 맞지? 3P에 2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두 번째 Y에서 어디에서 어디 채워진 거? 2P하고 3S 채워진 8개니까 이 값이 뭐가 된다? 8이 되네. 그럼 B가 어떻게 된다? 4가 되겠네, 맞지? B가 4. 그럼 여기서 X에서 B가 4로 결정이 됐네, 이제.
네.
B로 결정이 됐으면, B가 4로 결정이 됐으면 여기다가 뭘 넣으면 되겠다? 여기다 2P에 뭐가 되겠어요? 2P 뭐가 들어간다? 4로 여기 마무리하면 되겠지, 이제.
예.
여기에서 X를 요렇게 마무리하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은 뭐가 나오는 거야? 이제 Z라고 하는 것은 얼마야? B가 얼마라 그래서 4라 그랬지.
3P가 네.
4까지 넣으면 되겠네. 1S2, 2S2, 2P에 6, 3S2, 3P에 4 이렇게 넣으면 되겠습니다.
3P. 예.
이렇게 넣으면 전자 배치가 다 끝났습니다. 그럼 B는 2A다. 이게 4고 이게 2니까 맞는 말이고, X와 Z는 원자가 전자수가 같다.
맞아요.
X는 원자가 전자수가 6개지. 맨 2번에 있는 걸 읽으면 되겠지.
예.
6개. 그 다음에 Z도 얼마? 6개. 여기 있는 거. 원자가 전자수 6개로 똑같습니다. 그 다음에 N-L이 2인 전자수는 N-L이 2인 전자수가 되려고 하면 어떻게 되노? 2S 또는 3P에 있는 전자수를 묻는 거지.
3P. 네.
그럼 Z는 2S하고 3P에 있는 게 뭐냐 하면은 2S에 2개 있고 3P에 4개가 있으니까 Z는 6개고 Y는 2S에 2개가 있고 3P에 2개가 있으니까 몇 개다? 4개가 됩니다. 그럼 6은 4의 2분의 3배이다. 그러니까 맞는 말이지.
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하면 이렇게 5번으로 정리될 수가 있겠습니다.
예.
되겠습니까?
예.
네.